차이나는 식단 닥터차이. 안녕하세요. 저는 닥터차이 대표 최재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저희 닥터차이의 다양한 스프 라인 중에 마녀스프를 들고 나왔는데요. 왜 제가 마녀스프를 들고 나왔는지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제가 이 마녀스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저희 닥터차이에서 출시가 되었던 마녀스프는요, 한우 원뿔 등급과 토마토, 그리고 토마토 외에도 브로콜리와 양파, 샐러리, 당근, 그리고 콩류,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재료들을 넣어서 끓여냈던 마녀스프입니다. 그리고 무염으로 제공이 되었었죠. 그래서 받아보셨던 분들이 여기에 소금을 넣거나 간을 해서 드시게 저희가 만들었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소금 안 넣고 그냥 무염인 상태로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아는 지인분들이나 아니면 직접 와서 구입을 하시는 분들께는 그냥 가능하면 소금 넣지 말고 무염으로 드세요. 그래도 맛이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런데 너무 많은 분들이 이 마녀스프를 찾아주고 계시는데 똑같은 맛만 드시면 왠지 질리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저희가 테스트도 해보고 연구를 해보고, 그래서 저희가 다양한 라인업의 마녀스프를 출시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그 라인업이 어떤 것들인지, 어떠한 맛을 내는 마녀스프가 있는지 궁금하시겠죠? 그러면 제가 몇 가지만 살짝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미소 된장 라인입니다. 미소 된장 하면 여러분들 호불호가 없는 건 알고 계실 텐데요. 특히 이 미소 된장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테스트를 해봤을 때 젊은 분들, 나이 든 분들, 남자, 여자 상관없이 정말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드실 수 있는 미소된장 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맛은 저희가 출시가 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한번 맛을 보셨으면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 미소된장 스프고요. 두 번째는 청국장 라인입니다. 마녀스프와 청국장? 그러면 굉장히 생소하실 텐데요. 저도 이 테스트를 하면서 정말 이게 맞나 싶긴 했는데요.
이거 정말 강추합니다. 왜냐면요, 물론 청국장 라인이기 때문에 호불호는 좀 갈릴 수 있어요. 그런데 청국장을 넣었는데 청국장을 넣어서 끓인 마녀스프에서 치즈 맛이 납니다. 굉장히 신기하시죠? 저도 이 맛을 보고 또 다른 분들이 테스트를 했을 때 제가 여기서 청국장을 넣었는데 치즈 맛이 나요 라고 얘기했더니 에이 그럴 리가 라고 하셨는데 정말 드셔보신 분들은 신기하다, 정말 치즈 맛이 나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번에 청국장 라인도 한번 출시를 해봐야 되겠다 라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저희가 출시 계획하고 있는 마녀스프 라인은 바로 청국장 맛입니다. 세 번째는요, 바로 저염 된장 라인입니다. 미소 된장도 있고 청국장도 있는데 된장이 빠지면 아쉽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 한국식 된장인데요. 너무 짜지 않게 저염 된장을 사용해서 출시할 계획입니다. 저염 된장 넣으면 굉장히 이 짠맛도 조금 사라지면서 특히 연세 있으신 분들도 좀 거리낌 없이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역시나 연세 있는 분들이 특히 좋아해 주셨고요. 그리고 재료 자체도 약간씩 차이가 나다 보니까 저희 저염된장 마녀스프 테스트 해보신 분들께서는 이거 밥이 좀 땡기네 라는 말씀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세 번째 준비한 것은 바로 저염 된장 마녀스프입니다. 그 다음으로 출시하는 저희 마녀스프 라인은요, 바로 마라 맛입니다. 마라와 마녀스프의 만남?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요새 특히 젊으신 분들, MZ세대라고 얘기하죠. 이분들 마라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 마라탕, 마라샹궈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것들은 굉장히 이 마라향도 강하고 자극적이죠. 사이에서 준비한 마라맛 마녀스프는요, 그렇게 자극적이지도 않으면서 마라맛을 살짝 느끼시면서 드실 수 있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 마라맛도 굉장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도 저희가 이국적인 맛을 낼 수 있는 지중해식 마녀스프 라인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닭고기 베이스로 한 닭고기 베이스의 마녀스프 라인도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저희 닥터차이를 찾아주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또 비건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비건에 맞춰 만든 마녀스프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정말 다양한 라인업의 마녀스프를 연구 개발해서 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닥터차이 대표 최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